심플심리.
안녕하세요. 심플심리 지민쌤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은 심리학 얘기 말고 초보 유튜버로서 제 얘기를 좀 해도 될까요? <laughs> 네, 제가 이제 유튜브 시작한 지 고작 3개월 정도 됐고 20개 정도 영상을 업로드를 했는데 그동안 어떤 점이 좀 좋았고 어떤 점이 힘들었는지를 공유해보고 싶더라고요. 채널을 개설을 앞두고 계시거나 혹시라도 이제 해볼까 고민하고 계신 분들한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
심플심리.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 저는 재밌으려고 했어요. 인생 사는 게 재밌으려고. 제가 너무 일만 하다 보니까 인생에 즐길 게 한 가지도 없는 것 같았거든요. 그냥 뭐 다들 뭐 이거 해봐 저거 해봐 해서 하는 가벼운 취미들을 해봤지만 솔직히 말해서 재밌게 할 수 있는 것들이 아니어서 일하고 집에 오고 이 생활이 전부였는데 우연히 아는 언니 채널에 출연을 하게 됐다가 거기서 이제 눈이 번쩍 떠지는 경험을 한 거예요. 아, 이렇게 재미있는 일이 있구나. 그래서 나중에 기회가 되면 유튜브를 한번 개설해볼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친구들한테 이 얘기를 하니까 대부분 다 그냥 너도 해! 지금 시작해! 이런 얘기들을 주변에서 많이 해주잖아요. 그래서 마음을 좀 이렇게 먹었어요. 그래, 한번 시작을 해보겠다라고 생각을 하게 됐고 재밌게 살고 싶어서 그 다음에 나는 그럼 어떤 얘기를 할 수 있는 사람인가를 이제 고민을 했죠. 심리학 너무 재밌는 주제인 건 맞는데 이걸로 주업을 삼다 보니까 이 조심스러운 부분도 있어서 내가 이걸 잘 다룰 수 있을까라는 것에 대한 걱정도 있었고, 심리학이라고 범위가 좁혀지면 제가 여기서 할 수 있는 얘기도 좀 제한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했었고, 이게 재밌을까? 사실 거기에 대한 고민도 되게 많았어요. 근데 채널을 좀 오래 운영하고 싶었기 때문에 그냥 잘 아는 걸로, 나한테 익숙한 걸로 하자라고 생각해서 심리학으로 채널을 운영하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는 얼굴을 공개해야 되느냐에 대한 고민도 되게 많이 했어요. 사실 얼굴 공개하지 않고 진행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잖아요. 근데 저 역시도 얼굴 드러내는 게 익숙하지 않고 뭐 외모에 자신감이 뿜뿜한 사람도 아니고, 지금도 카메라 하나 켜놓고 주변에 아무도 없거든요. 제 방에서 혼자 찍는 건데 이 렌즈를 보는 것도 어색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영상마다 밝은 에너지를 내고 싶어서 막 웃어요. 웃는데 찍고 나서 보면은 너무 비열해 보이는 거예요. 제 웃음이. 마음에 안 들고 이런 경험이 아주 많거든요. <laughs> 그래서 사실 얼굴 드러내는 거는 되게 조심스러웠지만 그래도 채널 운영자가 얼굴을 드러내고 운영을 하는 게 훨씬 친밀함도 주고 신뢰감도 더 많이 준다 이런 얘기들이 많아서 저도 그냥 좋은 점이 많다 하니까 예.
짧은 기간이지만 운영하면서 가장 힘들었던 점들을 뽑아보자면 우선은 초기 세팅이었을 것 같아요. 저는 이번에 시작을 할 때는 많은 도움을 받았어요. 제 친구가 가구 배치라든지 조명 어떤 걸 사야 되고 카메라는 어떻게 잡아야 되고 이 모든 것들을 다 알려줬어요. 만약에 이런 도움이 없었으면 저는 혼자서 시작을 하긴 되게 막연했을 것 같아요. 사실 장소를 구하는 문제도 되게 중요한 문제일 것 같고 저는 지금 제 방에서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마땅치 않은 분들도 있으실 거잖아요. 그래서 장소, 그 다음에 초기에 어떤 촬영하는 공간을 구성하는 일, 이런 것들이 좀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두 번째는 편집. 저는 초반엔 친구가 해줬고 지금은 제가 편집을 하고 있는데 편집에서 할 수 있는 기술이 제가 아주 적어요. 컷 편집이랑 자막, 그리고 머리 위에 가끔씩 띠용띠용 하고 올라오는 거 있잖아요. 그냥 그게 전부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말로 줄줄줄줄 하는 영상을 만들어서 몰입도를 높일 수 있는 영상을 만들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 저도 계속 배워가는 과정 중이고 그 배우는 과정에서 적용하는 걸로 넘어오는 게 저한테는 지금은 좀 힘든 점이긴 하고요. 세 번째는 조회수입니다. 네, 조회수는 몸이 힘든 게 아니라 마음이 힘든 거죠. <laughs> 초반에 영상 몇 개가 조회수가 좀 잘 나왔어요. 구독자가 진짜 적었던 때에 갑자기 1000단위 가까이 조회수가 나와서 저는 원래 이런 줄 알았어요. 원래 이렇게 시작을 하면은 다들 이쯤에서 시작이 되나 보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오, 갑자기 10분의 1로 줄어드는 거예요, 조회수가. 근데 이게 묘하게 약간 성적표 같은 느낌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눈을 뜨면은 그 유튜브 스튜디오 들어가서 구독자 몇 명 늘었는지 그리고 조회수가 몇 늘었는지 이런 걸 아주 열심히 확인하거든요. <laughs> 근데 구독자가 너무 안 늘고 있어요, 지금. 고민이 많아요. 조회수도 그렇고. 그래서 물론 뭐 이것 때문에 채널을 접겠다 이런 생각을 하는 건 아니지만 아무래도 뭐 반응이 그닥 좋지 않는 <laughs> 것에 대해서는 걱정이 되게 많고, 그리고 네 번째는 컨텐츠의 선택인 것 같아요. 심리학이라는 그 방대한 분야 안에서 어떤 것들을 얘기를 좀 끄집어 올릴까라는 건데, 어느 정도 깊이에서 다루는 것이 재밌고 유익하다고 생각할 수 있을까? 그 선이 어딘지는 잘 모르겠는 거예요. 근데 그거는 지금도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런 버전 저런 버전 만들고 있는데 어렵더라고요, 아직. 네. 다섯 번째는 시간이에요. 사실 5분짜리든 6분짜리든 이렇게 짧은 영상을 하나 만드는데 이렇게 많은 시간이 들어가는 줄 몰랐어요. 근데 이거는 제 성향의 문제이기도 한 게, 예를 들어서 처음에는 그 대본 같은 거를 따로 쓰지 않았었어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말이 막 산으로 가고 막 이 얘기했다 저 얘기했다 막 영상 녹화하는 시간이 너무 길어져서 이제 나름대로 이야기를 구성한 거를 다 기획안을 쓰고 그리고 시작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뭔가 마음에 안 들면 다시 찍고 또 마음에 안 들면 다시 찍고 이거를 너무 많이 반복하는 거예요. 이게 스텝이 있는 상황에서 하는 게 아니라 저 혼자 하니까 마음에 들 때까지 찍으니까 5분짜리 영상을 뭐 8시간씩 찍어본 적도 있어요. 그리고 지금은 제가 빨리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편집도 느리고 주제를 잡고 나면 거기에 관련된 정보들을 찾아보거나 제 이야기를 추리는 과정도 그렇게 빠르지가 않아서 많은 시간을 들여야 되더라고요.
심플심리.
그렇다면 상대적으로 이런 것들이 좋더라 하는 점은 우선 이게 정말 몰입하기에 되게 좋은 취미인 것 같아요. 편집을 하는 거, 뭐 내용을 추리는 작업들, 정보를 긁어오는 작업들, 이 모든 게 되게 집중을 요구하는 작업이기도 하고, 그리고 몰입한다라는 경험 자체가 사람한테 주는 그 뿌듯함 같은 게 있어요. 하나의 결과물이 영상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몰입해서 무언가를 만들었어 하는 그 경험 자체가 저한테는 굉장히 큰 즐거움을 줍니다. 두 번째는 저는 아무래도 제 전문 분야를 선택했기 때문에 관련된 자료들을 많이 읽게 돼요. 예전에 공부했던 것도 다시 끄집어 보게 되고 새로운 정보들을 찾아보게도 되고, 그리고 또 다른 심리학자들은 어떤 이야기들을 하는지 이런 것들도 제가 공부를 하다 보니까 제 전문성을 높이는 데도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았어요. 그리고 세 번째는 새로운 <laughs> 기술 습득인데, 제가 지금 포토샵, 그 다음에 프리미어 이런 프로그램들을 가지고 이제 만들고 있어요. 그 너무 고급진 프로그램을 가지고 너무나 <laughs> 간단한 툴밖에 이용을 못하고 있지만 어쨌든 제가 할 줄 모르던 거를 하게 됐잖아요. 저는 평생에 제가 이 프로그램들을 만져볼 일도 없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친구가 이제 저한테 이 편집을 알려주면서 손을 떼게 되는 시점에 약간 분리불안처럼 뭐 모든 것이 다 안 될 것 같은 <laughs> 공포감을 느꼈었는데 하나하나 배워가면서 하다 보니까 잘하는 건 아니지만 할 줄은 알게 됐잖아요. 그 경험이 저한테 되게 값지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은 행복감이라고 정리를 했어요. 저는 원래 말하고 떠들고 이렇게 뭔가 정리해서 보여주고 이런 거를 원래도 어렸을 때부터 되게 좋아했었거든요. 근데 성인이 되면서 제가 좋아하는 거를 할 수 있는 기회가 되게 없더라고요. 왜냐하면 이거는 유튜브가 아니라면 어딘가에서 기회를 부여받아서 해야 되잖아요. 이렇게 제가 설 자리가 있어야 되는 거고 내 얘기를 들어줄 사람을 모아야지 가능한 건데, 유튜브가 제가 그걸 직접 하지 않아도 플랫폼으로서 해주고 있잖아요. 제가 말할 걸 준비해서 저는 이야기를 하고 구독자분들 혹은 이걸 봐주시는 분들은 제가 하는 얘기를 들어주시는 거고, 그래서 저는 유튜브가 주는 저한테 가장 좋은 점을 하나 꼽으라면 저는 유튜브를 하면서 되게 행복해졌습니다.
심플심리.
사실 조심스러운 건 있어요. 왜냐하면 굉장히 화가 날 때도 많습니다. 내 뜻대로 잘 되지 않기 때문에 시간도 많이 쓰이니까 현실적인 제약들이랑 사투를 벌여야 되는 부분도 있고, 욕심껏 만들어지지도 않고, 그래서 사실 뭐 양가적인 거죠. 이걸 만들면서 느끼는 즐거움도 분명히 있지만 어쨌거나 이것도 일종의 결과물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또 고민하게 되는 게 있고, 내가 맞게 가는가? 이런 고민도 하게 되고, 그리고 잠자는 시간이 많이 줄었어요.
네, 밤새도록 편집하는 경우들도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좀 어려움이 있는데 본인의 색깔을 드러낼 수 있는 굉장히 좋은 도구이기도 하고, 그리고 저처럼 본인의 분야가 있으신 분들은 여러분들의 정보라든지 경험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른 사람이랑 공유한다라는 것 자체로 의미 있는 일인 것 같거든요. 제가 한 1년쯤 됐을 때 아, 드디어 1년이 됐습니다 이러면서 이 영상을 한 번 더 준비할 수 있으면 참 좋겠네요. 네, 살아남겠습니다.
심플 심리.
제가 그동안 만들었었던 영상들 보시면서 혹시 이런 점들 개선하면 훨씬 좋겠다라는 의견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편하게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 능력과 충분히 반영해서 조금 더 좋은 채널로 키워나가도록 할게요. 구독과 좋아요도 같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안녕!